아, 이렇게 되는구나, 이거.
130.
아, 여기에 맞춰야 되는 거구나.
안 풀린다, 이게.
여기에 해야 되는구나. 확성.
아, 얘가 그러면 그거구나.
아, 됐다.
맞네.
뭐야, 이거.
열쇠랑 이관.
어, 열쇠, 열쇠. 아, 처음 보는. 아, 이건 여 안에서 풀어야 되나? 아, 잠깐만.
어우, 시끄러워.
이미 껐어.
어,
3. 되게 삼스러운 문인데, 이것도 삼스러운 문이네?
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. 뭔가 찾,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어, 메모. 어? 마지막 서랍을 열려고 모든 서랍을 순서대로 열고 싶겠어?
어.
아, 아, 쟤를 열려면은 1, 2, 3, 4, 5, 6을 맞춰야 되는구나.
이게 마지막 서랍인데, 근데 X가 한 개만 쳐져 있는 것도 있고, 그냥 꼽표가 이렇게 쳐져 있는 것도 있고, 다 다른데?
내가 한번 해볼게.
그래, 해봐.
1, 아, 0이 있네.
근데 이거 7은 왜 열어둔 거야?
0, 1, 받아놨는데?
의도된 거야? 나한텐 열려있는 걸로 보이는? 아니, 이렇게 간단하게 된다고?
4, 5, 6, 7, 8, 아닌데?
아, 이거 너랑 나랑 꼬였나봐. 자꾸 이거 7 열린 걸로 보여.
난 지금 열고 있는데?
다쳤어?
응, 지금 열었어. 지금 닫았어.
나 열렸어.
뭐야, 쇠막대. 이거 했었어?
아니? 이것도 무기로 쓰인 건가 본데.
어, 뭐야, 여기.
왜?
너 가서 봐.
누가 여기서 틱택토 했냐?
<laughs> 그니까.
근데 내가 이게 있잖아.
어, 어? 어.
안 열려. <laughs> 어? 암실?
어?
아! 어? 열쇠가 하나 더 있어.
어, 음화장치.
한 번 더.
되겠네.
안 돼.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.
아까 음화장치 그거 있지 않나? 어, 사진 증거.
잠깐만.
아! 2번이 저 그림이다. 그거고, 3번이, 아, 4번이, 이거, 에러러 하는 거.
어디서 뭘, 아. 아. 근데 이거, 그걸 알아야 돼. 옮길 수 있어.
아,
아, 여기 하나 더 있네.
음화장치 어딨어?
유마장치가 뭐야?
내가 이렇게 올려놨던, 있는데.
아! 이거!
왜 자꾸 네가 다 들고 다니냐고. 난 놓고 다니는데.
<laughs>
어? 뭐야 이거? 물음표 땡땡 물음표. 이게 뭐지?
어? 레버를 붙일 수 있는 곳이 없나요? 잠깐만. 현상액인데, 이거는 현상액이 아니잖아, 이러면.
어? 화약약품. 오! 부러진다.
어디에 뿌린겨? 아, 여기다.
여기 사진 현상 얘기란 곳에 넣었어.
어.
얘도 있는데?
필름. 필름을 어디다 넣어야 되지?
아, 두 개 반반 섞으라는 소리구나. 이거 50%? 이거 50%. 됐다.
어, 그렇네. 됐네. 그래서 레버를 어디다가 박아야 되냐? 딱히 뭐가 없는데, 여기? 당장?
이거 안 돼.
서랍은 이미 다, 아! 야, 여기 있네.
아, 여기다 뿌리면 어, 맞네.
이런 게 있네. 어.
그래?
바꿔봐.
아, 설마 이너지를 여기다? 맞네.
에너지가 있었어?
여기 껴져 있었어. 어, 잘 안 보이는데.
한 번 더 해봐.
돌려봐.
어디 가는데?
나야 모르지.
뭐야? 이게 이렇게 겹쳐도 되는 거야?